네, 그러면 14주차 3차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게 뭐냐면 calculate neighbors를 했는데요. Calculate neighbors는 사실은 다른 데도 했었죠. 그래서 cell space partition의 경우에는 뭐 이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네, 근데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뭐 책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우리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참조를 한번 찾아보면요. 굉장히 많네요. 그죠? 예, 예. 자, 어디서 아, 여기밖에 안 쓰나요? 예. Steering behavior. 아, 여기를 보면 되겠네요. 아, 여기 보니까요. 여기 어디냐? 여기가 steering behavior의 calculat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calculate는 vehicle에서 아마 또 부를 거라고 예상이 드는데요. 예, vehicle에서 vehicle.cpp에서 업데이트에서 업데이트가 있나요? 예, 업데이트에서 예, steering calculate를 부르죠. 이렇게, 그죠? 예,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를 부르게 되면 얘가 이제 부를 때 예, 셀 예, space partitioning을 하냐 안 하냐를 물어서 partitioning을 안 하게 되면 우리가 기존에 했던 tag vehicle within view range라는 걸 하고요. 만약에 partition을 cell partition을 하게 되면 예, 어떻게 됩니까? 요 바로 우리가 했던 방금 했던 cell space, cell space는 결국은 예, 해당되는 객체를 아마 가지고 오는 거겠죠. 이렇게, 그죠? Pcell space. Pcell space는 아, 예, 여기 pcell space, 그죠? 예, 이거 game world에 있는 거네요. 그래서 이제 그 해당되는 그 cell space의 방금 우리가 했던 calculate neighbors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셀 예, partitioning을 할 거면 요걸 처리하고 만약에 partitioning space partitioning을 안 할 거면 요거 함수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아셨죠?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대략적으로 공간 분할에 대해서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이 이제 smoothing이라고 해서 이걸 뭐 한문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그 평활화라고 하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그림을 하게 되면은 저거 하니까 예, 요 그림을 통해서 하겠습니다.
예, 이걸 하게 되니까 이게 저 뭡니까, 그 파워포인트에서 이걸 하다 보니까 이 선이 막 가로로 가는 그런 어떤 오류를 범하는 게 옛날 버전의 그 파워포인트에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smoothing. Smoothing은 어떤 거의 의미냐면, 예, smoothing이죠. 예, 이거를 평활화라고 하는데 이게 아마 한자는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이게 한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타겟이고요. 그죠? 예, 여기가 우리의 vehicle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제 이쪽으로 가려다 보니까 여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조종 행동이 이쪽의 힘으로 가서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예, 분명히 예, 이렇게 예, 위쪽으로 여기처럼 위쪽으로 향해서 가죠. 근데 위쪽으로 해서 그쵸? 예, 이쪽으로 힘이 가니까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타겟에 벗어나잖아요. 일로 가면 타겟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시 어떻게 되죠? 조종 행동이 이렇게 하게 되죠. 타겟 쪽으로 가라고. 그죠? 그러면 다시 얘가 이렇게 미뤄지죠. 그러면 또 가다 보니까 또 어떻습니까? 장애물이 나타나니까 또 위로 조종 행동이 가고 뭐 이게 반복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vehicle은 예, 처음에 예, 이렇게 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속 이런 식으로 내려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것이 게임상으로는 이렇게 smooth하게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이거 어떻게 해결할래 하는 겁니다. 예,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이 사람은 굉장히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게 바로 예, 파워포인트도 나오는데 바로 요겁니다. 예, 바로 예, smoothing이 켜 있으면 예, P heading smoother라는 게 있는데 예, 그거에 예, 업데이트에 heading을 집어넣는 걸로서 끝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야, P heading이 그러니까 P는 뭐 포인터고요. Heading smoother가 뭐고 그다음에 smooth heading이 뭐고 그다음에 업데이트가 뭔지를 이제 알 필요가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smooth 쪽이니까 어디에 있을까요? Smooth. 자, 일단은 여기 한번 찾아볼까요? 아, 여기는 없네요. 예, 그래서 vehicle로 한번 가볼까요? 예. 아, 여기에 뭐 vehicle 보니까 smooth heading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vehicle을, 예, 여기는, 예, vehicle 가보니까 여기에 smooth heading은 있습니다. 그죠?
예? Smooth heading이 있었죠. 이게 아까 smooth heading은 하고 이제 나왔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smooth heading을 return하는 애가 smooth heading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다른 건 없나요? 예. Smooth heading이 있었고, 아, smoother라는 게 있네요. 아까 여기 heading smoother가 있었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그 heading smoother라는 게 있었잖아요. 여기가. 그죠? 예, smooth heading은 방금 전에 여기 개발 찾았죠. 그죠? 예, smooth heading을 찾았는데 요거는 벡터고요. 여기는 heading smoother라는 게 있는데 heading smoother는 smoother라고 하는 애의 벡터의 포인터입니다. 그죠? 그래서 smoother라는 게 도대체 뭐야? 하고 이제 가봐야겠죠. 예, smoother를 갑니다. 예, 갔더니 여기 또 하나의 클래스로 돼 있네요. 그래서 예, 여기 smoother에 보시게 되면 여기 쓰는 게 예, 여기가 쓰는 게 예, 벡터 2D로 쓰게 되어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벡터 2D가 이제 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예, 벡터 여기 보면은 history라는 게 있습니다. History. 그죠? History가 있고요. 그 다음에 next update slot이 있고, 그 다음에 벡터, 이게 t는 벡터죠. 그죠? 벡터 2D에 zero value가 있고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런 다음에 여기 smoother를 처음에 만들 때는 sample size하고 zero value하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M history에다가 여기에다가 예, 저기 그 sample size하고 제로를 했습니다. 자, 벡터에다가 예, 사이즈하고 제로 놨다는 얘기는 뭐죠? 여기가 4에 0을 썼다 그러면 뭐예요? 예, 벡터를 4개를 잡고 초기 값으로 다 제로를 집어넣는 얘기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샘플 사이즈만큼 어떻습니까? 벡터를 이 history를 쫙 잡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0개면은 10개를 쫙 잡는 거죠. 그죠? 예, 벡터를 잡는 거죠. 그 다음에 0으로 zero value니까 초기화로 0으로 쫙 시키는 겁니다. 그쵸? 예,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제 드디어 업데이트가 있네요. 여기 보니까 smoother의 업데이트를 불렀잖아요. 그래서 smoother의 업데이트를 불러서 업데이트를 보니까 여기에 그죠? Most recent value. 여기가 이제 가장 최근의 value죠. 여기에 이제 heading 벡터가 좀 들어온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heading 벡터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heading 벡터를 일단은 예, history에다가 슬롯에 예, 저걸로 집어넣습니다. 그죠? Next slot에다가 짱 집어넣습니다. 가장 그러니까 최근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뭐야 next 이미 3개 정도가 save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합시다. 우리 10개라고 한다면 10개 샘플 사이즈가, 그죠? 이게 M 예, next update slot이 처음에는 제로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그죠? 여기가 지금 next slot은 제로로 지금 되어 있잖아요. 그죠? 제로로 아예 초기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뭐냐면 이런 얘기겠죠. 그러니까 예, M history, 그죠? M history가 그냥 MH라고 할게요. MH history가 예를 들어서 10개였다. 그러면 이제 왜 10개라고 했지 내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죠, 그죠? 10개. 처음에 그 next slot 있잖아요. 그죠? 그게 제로로 세팅돼 있잖아요. 여기다가 뭘 집어넣죠? Heading 벡터를 집어넣는 거죠. Heading 벡터를 집어넣어요. 맞습니까? 예, heading 벡터를 집어넣는 장면이 바로 요 장면입니다. 요 장면. 그런 다음에 next update slot은 하나 증가하고요. 그런 다음에 next update slot이 history의 사이즈, history 사이즈는 10개잖아요. 10이잖아요. 그죠? 10하고 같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게 한 바퀴 돌게 되면 꽉 차게 되면 0으로 다시 이제 하라는 얘기겠죠. 그런 다음에 이게 sum을 제로로 놓은 다음에 어떻습니까? 끝에까지, 그죠? History 끝에 지금 하나밖에 안 들어갔으면 뭐 하나만이겠죠. 그죠? 그래서 sum에다가 최신 들어온 예, heading 벡터 값을 집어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를 history 이거 평균값을 내는 거죠. 그죠? 예, history 사이즈로 나눕니다. 평균값을, 그죠? 맞습니까? 예. 이게 이제 끝이에요. 그걸 return하는 거예요. 그걸 return하는 건데, 그걸 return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한다면 이게 어떻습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또 두 번째 heading 벡터 들어오고, 세 번째 heading 벡터 계속 쌓겠죠. 이렇게. 그죠? 쌓으면서 업데이트 부를 때 어떻게 되죠? 요만큼의 heading 벡터의 평균 값을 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러니까 heading 벡터를 쭉 다 더한 다음에 6으로 나누겠죠. 그죠? 예, 그래서 평균 heading, 결국은 뭐냐면 샘플 사이즈 10개 안에서 평균 예, heading 벡터를 구해서 예, 여기다가 집어넣는다 이런 얘기죠. Return을 한, 요 함수가 return하는 것이 예, sum에다가 예, 그 평균값을 아무튼 평균값을 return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예, smooth heading 같은 경우에는 예, 10개의 한도 내에서 예, 평균 heading 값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 얘기는 어떤 의미일까요? 예, 그 얘기는 바로 아유, 예, 그 얘기는 바로 예, 여기서 처음서부터 여기 조정 행동을 받았다고 그래서 이렇게 바로 heading 벡터를 빡 올릴 게 아니라 지금까지 했던 heading 벡터에 물론 마지막에 이렇게 올리게 되면 heading 벡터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죠. 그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거는 예, 이때까지의 평균 heading 벡터를 구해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많이 안 올라간다 이거죠. 그죠? 예, 이렇게까지 여기서 이제 예, 이렇게 되면은 예, 저기 그 뭡니까? 여기서 보면은 heading 벡터가 이렇게 됐는데 요 조정 행동 때문에 heading 벡터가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안 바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 값을 포함해 갖고 평균을 구하는 거죠. 그죠? 10개 정도, 그죠? heading 벡터를. 그래서 평균을 내면 한 요 정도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크게 과히 안 움직이는 거죠. 과히. 그죠? 과히 많이 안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예, 평균 값을 통해서 급격하게 바뀌는 거를 통제하겠다 하는 것이 이 사람의 아이디어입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예, 평활하고요. 요 업데이트 함수에서 평균값을 구해갖고 리턴해주면 예, smooth heading이 나오고 이 smooth heading을 이용해서 뭔가 예, 이 smooth heading이 나오고 그쵸? 예. 그런 다음에 예, smooth heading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자, 그러면 모든 참조 하게 되면 예, 이 smooth 요거밖에 안 나오나요? <laughs> 예, smooth heading, 아, 이거는 예, 예, 그렇네요. 그죠? 예, 이거밖에 안 나오네요. 여하튼 이 smooth heading을 가지고 아무튼 렌더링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render 쪽은 안 나왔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총 우리가 그 하고 있는 3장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3장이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것으로서 이제 이번 학기는 끝마치고요. 다음 학기에는 예, 이제 그 Simple Soccer서부터 할 건데요. Simple Soccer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Lua 스크립트를 하게 되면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Raven이라고 하는 레이벤이라고 얘기도 할 수도 있고요. 그런 게임 저기 그 게임이 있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그 게임이 상당히 사실은 또 굉장히 중요하긴 중요해요. 근데 그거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요새 시대가 뭐 딥러닝 하니까 강화 훈련 쪽을 한번 맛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가는 것이 사회에 진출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는 좀 고민을 하고요. 그래서 강화 훈련 쪽은 텍스트가 따로 없기 때문에 뭐 저도 이제 다른 데서 스터디를 해갖고 이제 가르칠 건데 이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 책대로 그냥 레이븐 그 게임을 할 것인지, 예, 지금 진도가 좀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서부터는요, 예, 지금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2장까지 시험 보고 3장서부터 시험 안 봤죠? 그죠? 예, 3장서부터 시험 안 봤죠? 그죠? 그래서 이제 시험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장인데요. 예, 우리 3장 굉장히 할 게 많이 했어요. 그죠? 예, 3장에. 그래서 3장에 지금 뭐 달아나기, 예, 그 다음에 도착, 그러니까 seek, 그죠? seek, 그 다음에 flee, 그 다음에 arrive, 이거 다 중요합니다. pursuit 다 중요합니다. 이거 내가 얘기할 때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은 이거에 대한 프로그램을 내가 요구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프로그램 난에다가 만약에 기획자는 말로 쓰시면 됩니다. 아, 이건 어떠어떠한 기능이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로 풀어서 공부, 프로그램이 안 되는 친구는 한 문장 한 문장을 말로 풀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이제 프로그램 쪽으로 이제 공부를 하셔가지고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알고리즘, evade 다 중요하죠. 배회하기 다 중요합니다. 그죠? 배회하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아주 간단한데 뭐 설명은 굉장히 길었습니다만 또 장애물 피하기도 있습니다. 그죠? 장애물 피하기 이건 좀 길긴 해요. 그죠? 예. 여기 좀 길긴 한데, 예. 장애물 피하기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장애물 피하기 뿐만 아니라, 예, 여기까지 있네요. 그죠? 예. 장애물 피하기는 뺄게요. 그러면 너무 이게 길어. 문제 내기도 힘들어. 예, 중요하긴 중요한데, 그죠? 예, 그래서 장애물 피하기는 빼겠습니다. 예, 좋습니까? <laughs> 예. 그 다음에, 벽 피하기. 예, 벽 피하기는 중요하죠. 그래서 벽 피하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예, 물론 공부를 좀 해놓으시기 바라고요. 예, 이것도 좀 길긴 합니다만 벽 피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끼워 넣기, 끼워넣기도 빼겠습니다. 끼워넣기도 빼고요. 유사하기 때문에 형태가 좀 유사한 게 많아갖고요. 그 다음에 숨기기. 숨기기는 이것도 긴데 숨기기 굉장히 중요하죠. 예, FPS 게임 같은 거 할 때 굉장히 중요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숨기기 이것도 좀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경로 따라하기는 어떻게 보면, 예, implementation은 간단하지 않는데, 예, 어떻게 보면 심플하기 때문에, 예, 이거는 시험 문제에서 빼겠습니다. Offset도 빼겠습니다. 예, offset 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단 행동에서 결합 분리 정렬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결합 분리 정렬은, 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 공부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예. 그 다음에 무리짓기에서 조합 행동에 관련된 알고리즘이 있잖아요. 예, 요거. 그죠? 예, 요런 것들을 공부를 좀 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Dithering까지, 그죠? 예, 공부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겹침이 전혀 없게 하는 것도 공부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간단하니까 하고요. 그 다음에 공간 분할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것도 시험 문제를 만약에 낸다 그러면 좀 길기 때문에, 예, 이것도, 예, 이건 빼겠습니다. 그리고 평활화도 빼겠습니다. 중요합니다. 다. 다 중요한데, <laughs> 예, 시험 문제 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예, 옛날처럼 뭐 프로그램을 뭐 만든다든가 뭐 해석한다든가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예, 그래서 요거는 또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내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저도 이제 공부를 좀 해야겠네요. 그죠? 뭐뭐 빼라는지 다시 한번 remind를 하게 되면요. 이건 다 하고, 예, 장애물 피하기를 내가 뺐죠. 그죠? 예, 길다는 이유에 의해서. 예, 중요하지만 장애물 피하기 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안 빼고, 예, 끼워 넣기 뺐고, 그죠? 예, 정리한다면. 그 다음에 경로 따라하기 뺐습니다. 그죠? Offset 뺐습니다. 그죠? 예, offset 뺐고, 집단 행동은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무리짓기에서 조합 구하게 하는, 조합하게 하는 알고리즘을 넣고, 그 다음에, 예, 겹침이 없게 하는 것도 넣고, 그 다음에 공간 분할은 다 빼고, 평활화도 뺐습니다. 예, 그쵸? 예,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학기는 이제 마감을 하고요. 여러분 이제 시험 잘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시험은 현재까지는 저희 학과 교수들끼리 얘기한 바에 의하면은 대면 시험을 보는 걸로, 지금 사실은 학생들 사이에서 의견이 분분한 것 같아요. 어떤 학생들은 공정성에 문제가 없게 하기 위해서 대면 시험을 봐야 됩니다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이렇게 비대면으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대면으로 보게 되면은 제가 다른 학교의 그 뭡니까 샘플을 해본 결과 시험지, 그러니까 필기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예, 컨닝을 하기가 어려운 그런 거는 할 수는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카메라 각도가 자기 얼굴하고 시험지를 비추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시험지는 A4 용지 여러분들이 준비하셔가지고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를 한 문제씩 한 문제씩 내고요. 그 다음에 얼굴 다 마스크 벗고 그 다음에 마이크 키고요. 예, 생활소음 들어가도 좋습니다. 그리고 예, 좀 멀리서, 그죠? 예, 카메라를 멀리서 하는 각도로 하게 되면은 좋죠. 그러면 거의 컨닝하기 힘들어요. 예. 그리고 문제를 한 문제씩 내고 사진 찍어서 올리고 또 한 문제 내고 사진 찍어서 올리고 이런 방식입니다. 이게 다른 학교에서 꽤 하는데 학생들 얘기에 의하면은, 예, 시험 치는 학생들에 의하면은 뭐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저걸 뭐죠? 그 좀 부정행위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포즈가 약간이라도 이상하거나 하게 되면은 그 학생은 탈락을 시킨다고 한답니다. 왜냐하면은 뭐 옆 사람하고 상의할 수 있다든가 뭐 그런, 아니면 뭐 그죠? 예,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예, 근데 학생들이 굉장히 공정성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서 지금 현재로서는 대면 시험을 보는 쪽으로 저희들은 가닥을 잡았습니다. 우리 과 같은 경우에는. 타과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지금보다 더 만약에 심해지게 되면 코로나가 그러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저걸로 그죠? 예, 비대면 시험을 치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비대면 시험을 치렀을 때 공정성을 얼마만큼 유지하냐가 제일 중요한데 좀 뭐 학교 측에서 그걸 어떻게 또 허용하냐. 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사진 찍어서 올리게 되면 A4 용지고 그러니까 이게 왜 답안지 같은 경우에는 학교 마크 뭐 있잖아요. 막 이렇게 그 포맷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포맷이 아니고 일반적인 그런 A4 용지에다가 하는 건데 그거를 과연 학교에서 허용을 할 것인가? 왜냐하면 그 교육부 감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학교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학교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런 것도 잘 궁금하고 그래서 이게 쉽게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여하튼 그래서 복잡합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예, 대면 시험을 보는 걸로 지금 저희들은 좀 되어 있고 학교 측에서 크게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없으면 예, 뭐 무조건 뭐 이번 14주차는 무조건 지금 비대면 수업을 하라고는 강력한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학교 측으로부터 권고사항이 아니고 필수 조건으로 내려왔기, 필수사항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건 이제 지켜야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그런 것처럼 시험도 기말 시험도 뭐 비대면으로 하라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줬으면 뭐 우리도 뭐 속 시원하게 하겠는데 이게 현재로서는 좀 그래서 이제 학생들하고 의견 조율을 하다 보니까 대면 시험 쪽으로 좀 가닥을 잡았습니다. 예, 아무튼 한 학기 동안 고생하셨고요. 예, 또 다음 학기에 또 뵙기를 희망합니다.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